제우스는 분노를 느꼈다. 그의 미간이 찌푸려지고 눈은 번뜩였다. 그는 주먹을 꽉 쥐고 자신의 힘을 발휘할 준비를 했다. 하지만 제우스는 결과를 떠올리며 잠시 멈췄다. 그는 자신의 분노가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심호흡을 하며 스스로를 진정시키려고 노력했다. 그의 책임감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다. 그는 자신의 지혜에 의존하는 필멸자들을 생각했다. 그는 눈을 감고 평화를 집중했다. 그는 부드러운 바람과 잔잔한 바다를 기억했다. 분노는 가라앉기 시작했고 대신 결의가 솟아올랐다. 그는 자신의 감정이 그를 지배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는 천천히 눈을 떴고 그의 시선은 부드러워졌다. 그는 여전히 분노가 속에서 부글부글 끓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것에 사로잡히지 않으려고 했다. 그는 세상의 안녕에 집중했다. 그는 자신이 유지해야 할 균형에 대해 생각했다. 그는 고요한 하늘과 평온한 땅을 상상했다. 그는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며 긴장을 풀었다. 그는 몸 안에서 솟아오르는 번개의 힘을 느꼈다. 그러나 그는 자제력을 발휘하며 그 말을 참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힘은 통제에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분노를 놓았다. 그는 마음속에 평온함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그의 내면의 폭풍이 잦아들기 시작했다. 그는 맑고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이 걷히고 태양의 따뜻한 햇살이 드러났습니다. 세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듯했다. 제우스는 자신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것을 알고 미소를 지었다. 그는 자기 통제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다. 그는 자신의 분노에 맞서 그것을 극복했다. 그는 진정한 힘과 지혜를 보여주었다. 그의 머리 위 하늘은 더욱 평화로워졌다. 잔잔한 바람이 나무 사이로 속삭였다. 제우스의 자제 덕분에 세상은 평화로웠다. 자신을 인내하고 통제하는 힘이 진정한 힘이다.